1학년 친구들 안녕. 신나는 우리 학교 65쪽을 할 차례입니다. 준비물이 있어요. 크레파스입니다. 크레파스를 준비한 친구들은 다시 책상에 앉아주세요. 선생님이 수업 시작하기 전에 퀴즈를 하나 내겠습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딱딱해요. 쓰면 쓸수록 줄어들어요. 여러 친구가 있어요. 무엇이든 그릴 수 있어요. 아, 벌써 답이 나온 친구가 있는 것 같은데. 이름이 네 글자예요. 정답은 크레파스죠? 네, 오늘 크레파스 활동을 할 건데 까만 크레파스 이야기를 듣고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크레파스 나라에 크레파스 친구들이 즐겁게 놀며 자신들의 고운 색깔들을 뽐내고 있었어요. 노란색 크레파스는 예쁜 나비를 칠하였습니다. 빨간색 크레파스는 튤립을 색칠하였어요. 분홍색 크레파스는 진달래의 꽃잎을 색칠하여 주었어요. 이것을 본 초록색 크레파스가 튤립과 진달래의 줄기에 슥싹슥싹 색칠하였어요.
우와, 줄기가 있으니까 예쁘다.
빨간색 크레파스는 초록색 크레파스를 칭찬해 주었어요. 그래서 초록색 크레파스는 연두색 크레파스를 불러와 튤립과 나무의 잎을 예쁘게 색칠했답니다. 어깨동무를 하고 가던 황토색 크레파스와 갈색 크레파스도 자신들의 고운 색깔들을 자랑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황토색 크레파스는 나무를 칠하고 갈색 크레파스는 땅을 칠했습니다. 크레파스들은 자신들의 색깔이 너무 예뻤습니다. 그래서 하얀색 크레파스와 하늘색 크레파스도 불러왔습니다. 하얀색 크레파스는 뭉게구름을 멋있게 색칠하고 하늘색 크레파스는 하늘을 칠했습니다. 크레파스와 친구들은 저마다의 멋진 그림을 그리며 즐겁고 신나게 놀고 있었어요. 그때 옆에서 지켜보던 까만색 크레파스가 수줍게 말했어요.
얘들아, 나도 같이 놀자.
까만색 크레파스는 여기저기 돌아다니며 낙서를 하는 거예요. 이것을 본 크레파스 친구들은 화가 나서
못생긴 까만색 크레파스! 이게 뭐야? 우리들의 예쁜 그림을 망쳐놓았잖아. 저리 가!
까만색 크레파스는 깜짝 놀라서
얘들아, 미안해. 난 그냥 같이 놀고 싶어서. 흑흑.
크레파스 친구들은 모두 까만색 크레파스를 나무랬어요. 그때 빨간색 크레파스가 말했어요.
얘들아, 까만색 크레파스에게 그러지 마. 까만색 크레파스도 우리의 친구잖아. 분명히 까만색 크레파스도 멋진 그림을 그릴 수 있을 거야. 뭐가 좋을까?
크레파스 친구들은 까만색 크레파스가 할 일을 생각했습니다.
이야기를 잘 들었나요? 여러분이 이야기를 잘 이해했는지 선생님이 몇 가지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어요. 노란색 크레파스로 무엇을 칠했나요? 네, 노란색 크레파스론 나비를 칠했습니다. 빨간색 크레파스론 무엇을 칠했나요? 그렇습니다. 튤립이죠? 분홍색 크레파스로 무엇을 칠했어요? 진달래입니다. 초록색 크레파스로 무엇을 칠했나요? 줄기입니다. 연두색 크레파스로 무엇을 칠했나요? 나뭇잎입니다. 하늘색 크레파스로 무엇을 칠했나요? 하늘이죠. 하얀색 크레파스로 무엇을 칠했을까요? 구름입니다. 황토색 크레파스로 무엇을 칠했을까요? 나무입니다. 갈색 크레파스로 무엇을 칠했나요? 땅을 칠했습니다. 그러면 까만색 크레파스로는 무엇을 칠하면 좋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듣고 싶네요. 이야기를 다시 들으며 65쪽을 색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칠을 하고 완성을 해주세요. 어때요? 오늘 열심히 색칠해서 멋진 그림을 완성했나요? 열심히 참여한 친구들은 분명 마음이 뿌듯할 거예요. 오늘 수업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